행복은 언제나 소소한 일상의 틈에서 조용히 머물고 있다. 오늘도 똑같은 알람 소리에 눈을 뜹니다. 무의식적으로 시작되는 나의 하루는 어제와 다를 것 없이 똑같은 모습으로 펼쳐지죠. 여러분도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시죠? 오늘도 시작이네. 오늘도 또 이렇게 지나가겠지. 매일 반복되는 하루들 속에서 내가 제자리에 멈춰 있는 것만 같을 때가 있어요. 특히 월요일 아침이면 아, 또 일주일이 시작되는구나 하는 마음에 시작부터 지쳐버리곤 하죠. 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하루, 익숙한 얼굴과 공간, 그리고 조용히 흘러가는 시간들. 이런 단조로운 일상은 처음엔 참 무료하고 때로는 허무하게 다가와요. 정말 이대로 괜찮은 걸까? 뭔가 중요한 걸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 이렇게 살다가 나중에 후회하진 않을까? SNS를 보면 더욱 그래요. 누군가는 멋진 여행 사진을 올리고 누군가는 새로운 도전을 시작했다는 글을 올려요. 그럴 때마다 나는 뭘 하고 있나 싶어서 괜히 초조해지고 불안해지기도 해요. 나만 이렇게 평범하게 사는 건 아닐까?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이 단조로움이 사실은 얼마나 감사한 건지 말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매일 아침 눈을 뜰 수 있다는 것. 건강하게 집을 나설 수 있다는 것. 무사히 하루를 마치고 돌아올 집이 있다는 것. 이 모든 당연함들이 사실은 얼마나 소중한지 말이에요. 누군가는 지금 이 순간에도 병원 침대에서 이런 평범한 하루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누군가는 전쟁 속에서, 또 누군가는 재해 속에서 이런 지루할 정도로 평화로운 일상을 꿈꾸고 있을 테고요.
익숙함은 불안을 줄여주고 반복은 마음을 안정시켜줍니다. 우리가 지루하다고 여기는 이 반복들이 사실은 우리에게 안정감을 주고 있어요. 예측 가능한 하루가 주는 평온함, 익숙한 것들이 주는 편안함. 이런 것들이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 불안을 달래주고 있는 거죠. 그런데 정말로 우리의 하루가 완전히 똑같기만 할까요? 사실 똑같은 하루는 존재하지 않아요. 똑같은 출근길이라도 오늘의 하늘은 어제와 다르고, 길가의 꽃들은 어제보다 조금 더 피어 있고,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의 표정도 모두 제각기 달라요. 어쩌면 우리가 놓치고 있는 건 이런 작은 변화들을 바라보는 마음일지도 몰라요. 매일 같은 길을 걸어도 우리는 실제로는 아주 미세하게, 그러나 분명히 다른 것들을 보고 다른 것들을 느끼고 있어요. 어제의 나와 오늘의 나는 분명히 달라요. 하루 동안 스쳐 지나간 작은 경험 하나, 문득 떠오른 생각 하나, 누군가와 나눈 짧은 대화 하나가 우리를 조금씩 변화시키거든요. 단조롭다고 느끼는 이 시간들이 사실은 우리가 마음을 정리하고 나 자신과 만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인 거예요. 바쁘게 돌아가는 세상 속에서 잠깐 숨을 고르는 시간 같은 거죠. 매일 마시는 그 커피의 향기, 출근길에 보는 똑같은 풍경, 퇴근 후 문을 열고 들어가는 집의 따뜻한 온기. 이런 작은 것들이 우리 마음에 차곡차곡 쌓여 삶의 든든한 기반이 되고 있어요. 생각해보면 우리 인생에서 가장 소중한 순간들도 사실 이런 평범한 일상 속에 숨어 있어요. 가족과 나눈 아침 인사, 점심시간에 커피 한 잔, 읽고 있던 책 속의 문장 하나, 그리고 잠들기 전 조용히 떠오르는 생각들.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우리의 삶이 되는 거예요.
드라마틱한 사건들보다도 이런 소소한 순간들이 실제로는 우리의 삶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우리를 진짜로 행복하게 만들어주는 것들이에요. 어떤 작가는 이런 말을 했어요. 삶은 특별한 순간으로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라 평범한 순간들을 특별하게 바라보는 시선으로 이루어져 있다고요. 그러니까 문제는 우리의 일상이 단조로운 게 아니라 우리가 그 일상을 바라보는 시선이 단조로웠던 건지도 몰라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단조로움을 그냥 받아들이기만 하자는 건 아니에요. 아주 작은 변화 하나만으로도 일상은 충분히 새로워질 수 있거든요. 오늘은 평소 가던 길 대신 조금 돌아서 걸어보세요. 그동안 무심히 지나쳤던 거리에서 새로운 풍경을 만날지도 몰라요. 점심시간엔 늘 먹던 메뉴 대신 처음 시도해보는 요리를 선택해보세요. 낯선 맛이 오히려 오늘의 작은 기쁨이 될 수도 있으니까요. 퇴근길엔 바로 집으로 가지 말고 잠깐 공원 벤치에 앉아보세요. 나뭇잎을 흔드는 바람을 느끼면서 하늘을 올려다보고 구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그저 조용히 바라보기만 해도 괜찮아요. 그리고 하루를 마무리하며 오늘 있었던 좋은 일 몇 가지만 떠올려 보세요. 정말 작고 사소한 것들로요. 맛있게 먹은 점심, 친구와 나눈 재미있는 대화, 창문 너머로 들어온 따뜻한 햇살. 이런 작은 관심과 변화들이 모여서 우리의 단조로운 일상을 조금씩, 하지만 분명하게 채워가는 거예요. 단조로운 일상 속에서도 나만의 작은 리듬을 찾아가는 것. 그 속에서 나 자신을 조금씩 발견해가는 것. 그것이 바로 나를 켜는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반복되는 하루가 지루하다고 느껴질 때도 있겠지만 그 안에서 작은 나만의 순간들을 만들어 가 보세요. 아주 작은 것이라도 좋아요. 그 작은 것들이 모여서 결국 우리 삶을 따뜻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삶이 완전히 달라질 필요는 없어요. 그냥 조금씩 천천히 내 속도에 맞춰서 변화하면 돼요. 중요한 것은 내가 지금 어디에 있든 어떤 상황에 있든 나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이는 마음이에요. 그 마음이 있으면 어떤 하루든 의미 있는 하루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우리 모두는 각자만의 속도로 각자만의 방식으로 살아가고 있어요. 남들과 비교할 필요 없어요. 내 삶은 내가 만들어가는 거니까요. 그냥 있는 그대로의 하루를 살아가세요. 그 속에서 작은 행복들을 발견하시길 바래요. 오늘도 나의 일상이 조금 더 따뜻해지길. 그리고 그 평범한 하루 속에서 진짜 나 자신을 발견하시길 바랍니다.